캘리포니아 사상 최악의 화재 사고로 불리는 오클랜드의 창고 화재 사고의 사망자 수가 한인 여성을 포함한 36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수색 작업이 진행 중이어서 사망자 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혜영 기자입니다.
지난 2일 밤 50에서 100명이 콘서트를 즐기고 춤을 추던 북가주 오클랜드의 한 2층짜리 창고에서 불이 나 70여 명이 실종되고 사망자 수가 36명으로 늘었습니다. 소방당국은 어제 파티장으로 사용된 창고의 벽이 안쪽으로 심하게 기운 것을 확인하고 안전 문제로 수색을 중단했지만 오늘 아침 9시경 수색을 재개해 사망자들을 추가로 발견했습니다.
We have located and recovered 36 victims. Of the 36, 11 have been positively identified and their family members have been appropriately notified.
신원이 확인된 피해자들은 대부분 20대에서 30대였지만 10대 후반의 티네이저들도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망자 중에는 LA 출신으로 오클랜드에 거주해온 한인 조아라 씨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화재가 발생한 창고 건물은 2층짜리로 지역 예술가들이 작업을 하며 거주하던 곳이지만 오클랜드 시 당국은 이 건물을 창고로만 허가를 내줬을 뿐 주거 공간과 공연장으로 허가를 내준 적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2층이 아닌 1층짜리 건물로 사용하게 되어 있고 한 소방관은 2층 공간으로 향하는 계단이 임시로 설치된 나무 받침대밖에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스프링클러와 화재 경보시설도 없고 비상시에 대비한 비상탈출 경로도 없어 올해에만 3차례 이상 건축법 위반으로 적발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소방당국은 화재 경로는 확인했지만 화재 원인은 조사 중이라고 밝히며 방화 가능성도 열어두고 수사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We are no closer to finding a cause, and we absolutely believe that the number of fire fatalities will increase.
수색이 계속될수록 사망자 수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고 화재 사고인 만큼 신원 파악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현장에 있던 관객들의 가족들과 지인들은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정혜영입니다.